저당권 26번 보겠습니다. 저당권의 성립 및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겠습니다. 자, 1번 장래 특정한 채권은 저당권의 채권이 될 수 있는가? 있죠. 장래 발생하는 채권도 특정이라고는 액수가 정해져 있다 이런 뜻이에요. 현재는 채권이 없지만 이제 나중에 분명히 채권이 생기는 경우에 그것도 미리 미리 저당권으로 담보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잘 나오죠. 물상대위권을 행사하기 위한 압류는 꼭 저당권자가 할 필요는 없다 그랬죠. 제3자가 압류한 경우에도 물상대위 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2번이 틀렸고요. 3번 저당부동산에 대해서 지상권을 취득한 제3자. 자, 저당부동산에 대하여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요 세 사람, 이 제3취득자죠. 그 제3취득자는 변제권이 있다 그랬죠. 변제를 하고 저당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고 구상권이 인정된다 그랬습니다. 4번 건물의 증축 비용을 투자한 자가 그 대가로 그 전체 건물에 대한 공유지분권을 취득한 경우, 그 다음에 그 건물의 저당권이 실행되었을 때 그 경매대금에서, 매수대금이 경매대금이죠. 경매대금에서 그 증축비용을 우선 상환 받을 수 있는가? 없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림을 통해서 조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5번 저당권이 설정이 된 나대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건물이 없죠. 그 후에 건물이 지어졌죠. 이때 토지점권자는 토지와 건물을 함께 경매 넣을 수 있죠. 다만 건물 경매 대가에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답은 일단 2번인데요. 4번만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건물의 증축비용을 투자한 자가 그 대가로 건물의 공유지분권을 취득한 상태에서 건물이 경매되었을 때 그 경매 대가에서 증축비용을 우선 상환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갑소의 건물이 있습니다. 그 갑소의 건물에 을이 저당권이 있어요. 자, 이 저당권이 여기까지 이렇게 되죠. 을의 저당권이 있는 상태야. 그 저당권이 있는 상태에서 병이 자기 돈으로 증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증축한 부분이 기존 건물에 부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전체 건물이 된 거죠. 그럼 여기서 기존 건물에 설정된 저당권의 효력은 전체 건물의 효력이 미치죠. 증축분의 효력이 미치죠. 자, 이때 병은 어떤 지위를 갖게 되는가? 제3취득자의 지위를 갖게 되죠. 왜? 전체 건물에 저당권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건물의 공유 지분권을 취득했으니까 결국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가 됩니다. 근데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건물이 경매되었을 때 경매대가로부터 필요비 유익비를 가장 먼저 상환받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병이 이 건물 경매대가로부터 증축비용을 우선 상환받는가의 문제가 생기는데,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가 경매대가로부터 비용을 우선 상환받는 경우에 그 비용은 제3취득자가 된 후에 지출한 비용입니다. 그걸 경매대가에서 우선 변제받는 거야. 그런데 지금 병의 경우에는 증축 비용을 먼저 지출하고 제3취득자가 됐지요. 결국 저 증축 비용은 제3취득자가 되기 전에 지출한 비용이 됩니다. 따라서 우선 상환을 받을 수가 없다가 됩니다. 여기 26번에 4번의 질문입니다. 조금 까다로웠죠? 까다로웠는데 뭐 답 고르는 지장이 없었죠. 27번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만 따로 이렇게 물어봤죠. 중요하죠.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지문도 잘 나오고요. 따로도 이렇게 나오고. 기억, 저당부동산에 대한 후순위 저당권자라고 돼 있죠. 이 사람은 제3취득자가 아니지요. 제3취득자는 아까 뭐였어요? 소유권 취득한 사람, 지상권 취득한 사람, 전세권 취득한 사람이에요. 세 사람이에요. 따라서 후순위 저당권자는 제3취득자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니은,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가 제3취득자가 된 후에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에 대하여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후에 그 부동산에 지출한 보존 필요비, 개량 유익비를 경매대가에서 우선 상환받을 수 있다죠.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당부동산 제3취득자는 경매 참가해서 매수인이 될 수 있죠. 경매인이 될 수 있다 그랬죠. 리을, 피담보 채권을 변제하고 저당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 제3취득자에는 경매 신청 후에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자도 포함되지요. 어찌됐건 저당권이 설정된 이후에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을 취득한 자가 제3취득자가 됩니다. 따라서 포함된다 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니은을 뺀 나머지가 옳은 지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28번. 문제가 좀 길죠 또. 갑은 X 건물의 1번 저당권을, 그 다음에 을이 전세권을, 그 후 병이 2번 저당권을. 그럼 순서가 어떻게 돼요? 1번 저당권자 갑, 그 다음에 전세권자, 그리고 2번 저당권자 병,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경매를 신청하기 전에 X 건물의 비가 새서 그 지붕을 수리한 정이죠. 이 유치권자죠. 자, 1번 갑의 경매 신청으로. 자, 갑이 경매를 신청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누가 경매를 신청하든 요 1번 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 말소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해서 후순위 전부 소멸하죠. 뭘 빼고? 유치권 빼고. 유치권은 목적물이 경매되더라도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5번 다 누가 경매를 신청하는가? 갑이 경매 신청했냐? 을이 신청했냐? 병이 했냐? 유치권자 정이 했냐? 와 상관없이 누가 경매를 신청했는지와 상관없이 1번 저당권자인 갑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니까 전부 소멸한다. 뭘 빼고? 유치권 빼고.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2번 아니다. 1번 모든 권리는 소멸한다. 유치권은 소멸하지 않는다니까 틀렸죠. 2번 갑의 저당권과 정의 유치권을 제외한 권리는 소멸한다. 갑의 저당권도 소멸하죠. 3번 정의 유치권을 제외한 모든 권리는 소멸한다. 요게 답이죠. 정의 유치권을 제외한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유치권은 목적물이 경매되더라도 소멸하지 않는다. 나머지 뭐 볼 필요가 없죠. 그래서 1번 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따라서 1번 저당권을 중심으로 전부 소멸하되, 그리고 순위에 따라 이렇게 순위에 따라 배당을 받되, 유치권자는 우선 변제권이 없으니까 배당을 안 받죠. 그러니까 유치권은 소멸하지 않게 됩니다. 답은 3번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